영어쌤 찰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반갑습니다. 처음 오신 분들은 이전 동영상도 꼭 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왜냐하면 내용들이 연결되었기 때문입니다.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신청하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. Subscribe. 이전의 동영상에서는 제가 한국인에게도 소리 기술, Phonics and Delivery만 제대로 터득한 상황이면 English Fluency, 영어를 자유자재로 하기는 짧은 시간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이 동영상을 시작으로 이전 동영상들을 통해 말씀드린 많은 소리 기술 요소들부터 시작하여 하나하나씩 자세히 설명드리고 또 같이 연습해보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고른 토픽은 모든 영어 소리의 기본인 alphabet입니다. EnglishAlphabet. 제가 그 English Alphabet를 그 two parts로 나눠서 말씀을 드릴게요. Part 1에서는 역사에 대해서, Part 2에는 그 알파벳들의 소리들. Part 1. The History of Modern EnglishAlphabet. 역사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은 그 라틴의 근원을 두고 7세기에 만들어졌습니다. 그 알파벳라는 그 단어는 그 Greek letter의 첫 두 글자 alpha and beta를 합성을 해서 만들어졌고 그 항상 그 합성어가 형성이 될 때는 뭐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어디다가 스트레스를 두느냐. 근데 뭐 일방적으로 그 보통 첫 글자에 스트레스가 대부분이 갑니다. 근데 뭐 그거는 그걸 아니더라도 여러분이 보시면은 그 판단을 서게 되겠죠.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지금 알파, 베타가 있는데 당연히 뭐 알파가 첫 글자니까 거기에 뭐 형님 그 대우를 해준다고 말하면 될까요? 그렇게 해서 알파가 first stress를 차지하고 저기 beta가 second stress를 차지하게 됩니다. 그래서 alphabet 이렇게 소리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그 한글을 이용해서 그 영어 소리를 기재를 했는데 한글로 기재한 소리가 그 뭐야 굉장히 뭐 100% 완벽하지 않지만 굉장히 훌륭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뭐 몇 가지 미비한 곳은 그 F 경우, F 소리 경우, 그러니까 PH, 알파 할 때 PH가 P, P, 피읖 발음이 안 나고 그 F 발음이 나는데 그거는 이제 한글에는 없기 때문에 제일 가까운 소리, 흐 소리를 썼어요. 그러니까 이게 first stress하고 second stress에서는 미비하지만 뭐 schwa 소리로 나올 때는 이 소리만 가지고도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second stress는 제가 그 글자를 italic, 두 번 옆으로 두 번 글자를 썼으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십시오. 알파벳에서 총 26글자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모음이 5개, 자음이 모음 5개 뺀 21개, 모음이 A, E, I, O, U가 있고 쓰기는 대문자, 소문자가 있는데 대문자를 uppercase or capital letter라고 하고 소문자는 lowercase letter라고 합니다. 또 그 26개의 글자가 가지는 총 소리 숫자는 44개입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여러 글자가 두 개의 소리를 낸다는 얘기예요. 예를 들어서 모음들이 두 개씩 소리를 내고 짧은 소리, 긴 소리를 내고 또 C, X, G가 두 소리를 내고 또 그 letter들이 조합이 돼서 나오는 소리가 또 있고 그래서 총 44 소리가 되겠습니다. Part 2. The English Alphabet. 제가 소리들을 내보기 전에 몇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 우선 제가 말할 때 소리를 귀담아는 들으시겠죠. 그렇지만 화면도 좀 신경을 써서 보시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왜냐하면 제가 한글을 사용해서 영어의 소리를 기재를 했는데 그 기재를 할 때 그냥 소리만 한 게 아니고 제가 스트레스의 위치까지, 그것도 first and second stress의 위치까지 다 기재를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거에 맞게 여러분이 소리 내는 훈련을 하셔야 돼요. A 같은 경우에는 A가 스트레스가 들어갈 거고 E는 그냥 음을 낮춰주셔야 돼요. 같이 A 이렇게 되면은 그거는 틀린 소리고, 또 W 같은 경우에는 합성어인데 U가 둘이라는 얘기거든요. 그래서 당연히 둘이 더 중요하겠죠. 그래서 first stress를 double해 주고 second stress를 U에다 줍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런 거를 잘 인지를 하시면서 연습을 하셔야지, 이런 게 없이 무턱대고 그냥 연습을 하면은 크게 도움이 안 됩니다. 그러니까 영어는 한글하고 틀려서 stress timed language예요. 그러니까 어디다가 힘을 주고 힘을 주고 이렇게 노래 부르듯이 그 소리를 내는 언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. 한글은 반면에 그냥 같은 음으로 쭉 말을 해도 상대방이 이해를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는 그 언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. 그러니까 그런 점들을 잘 신경을 쓰시고, 또 하나는 제가 말할 때 제 입모양도 신경을 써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 이유는 이런 소리를 낼 때는 뭐 입모양이 이렇게 된다를 아심으로써 해서 더 정확한 소리들을 파악을 하실 수 있겠죠. 해보겠습니다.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, W, X, Y, Z. 한 번 더 하겠습니다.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, Q, R, S, T, U, V, W, X, Y, Z. 이 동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유익한 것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주위에 관심 있는 분들께도 이 동영상 소개를 부탁드립니다. 다음 동영상은 English Alphabet의 글자들이 무슨 소리를 내는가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잊지 마세요. 영어 습득을 효율적으로 자신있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바로 소리기술 Phonics and Delivery입니다.